노원구 대표랍니다. 노원구 대표. 요! 오! 야! 역사적인 플레이가 될 뻔했는데.
어!
오, 놓쳤어. 자, 사 대 삼.
아,
한 점, 두 점 남았습니다.
아, 저 농, 농락 당한 거 보셨죠? 어, 이거 넘어졌으면 와, 끝인데.
오! 와.
<laughs>
이분께 조언해드릴 건 없어요?
아까 이제 처음에 친구랑 똑같이 말, 얘기했던 게 오른쪽 돌파는 되게 좋은데 왼쪽 돌파가 약해.
아.
아까도 왼쪽 돌파를 딱 해가지고 한 타임, 한, 한 타임, 한 스텝만 더 빼면은 바로 돌파 후 레이업 가능한데 오른쪽은 가능하거든요. 근데 왼쪽이 좀 약했어.
아.
그러니까 스텝이 왼쪽은 짧아요. 오른쪽은 되게 길고 좋은데 왼쪽이 좀 짧더라고. 슛이 있어가지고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증정품이요. 홍보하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 아니, 홍보하러 나온 거 같은데? 진짜 공 가져가려고 나온 거예요?
예.
아, 아 저랑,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물아홉 살 박성훈이고요. 농구를 좋아해가지고 농구 쪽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일하는지도 말씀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이번에 퀀텀이라고요. 이제 새로 리뉴얼해서 이름을 바꿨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모든 이제 선수들이랑 이제 훈련을 맡고 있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laughs>
박사님이랑 어떤 친분이 있으신지 시청자분들은 모르시거든요.
저랑, 예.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같이 동창인데, 동기, 동기.
네네네.
아, 동창은 아니고 동기고, 같은 시대에 이제 농구를 했고, 같은 학번이고 해가지고, 예, 친하게 이제 알고, 저희도 천안 또
동기. 네네. 네. 아.
저희 상명대를 나왔고 저는 이제 단국대를 나왔기 때문에 천안에서 이제 전국체전 그 라이벌 전도 이제 많이 하고 그랬었죠.
아, 아. 네네네네. 그 현역 때는 그러면 어느 분이 조금 더 잘하셨나요? 두 분 중에?
당연히
박스타님이 제일 잘했죠.
두 분 다.
이제 박코치가 더 잘했었죠.
<laughs> 야.
살벌했었죠. 지금 몸무게 많이 쪄가지고
네. 그래서 오히려 힘으로 약간.
되게 보기 부담스럽네요.
어, 맞습니다.
<laughs>
저는 힘으로, 저의 목표는 농구공이기 때문에. <laughs>
와, 농구공 가지러 농구공 많잖아요.
아, 그래도 또 의미 있는 농구공을 하나 또 가지고 가서.
야.
아, 진짜 포스트?
당연하지.
오, 긁었어, 긁었어.
우!
힘, 힘, 힘. 힘, 힘.
와, 아니 드리블 제한해야 돼. 아니 구십 킬로그램가 이렇게 포스트 들어오면 어떡해. 바로 끝내야 돼 이제. 아,
박스타 힘들 때
또 포스트. 긁었어.
아이, 갔어. 아,
자, 이 대 영. 야.
농구공!
너. <laughs>
농구공!
잘.
어, 수비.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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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아,
야호!
아, 이제 너무 힘들다.
농구공을 줘.
아!
설마.
아이씨!
박코치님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체력이 지금.
어, 나도 이럴 때 공략해야겠다. 공략. 아우, 씨.
어후!
아,
이거 아무래도 이 점슛 쏘실 것 같은데요, 지금?
와, 예. 아, 쏠 수밖에 없지.
<laughs> 지금 다 되신 것 같은데, 약간 체력이. 이거, 이거 아웃 아닌가요?
아, 아웃이야, 아웃.
저 공 안 받아요. 아씨!
아, 예. 어! 걸렸어. 와우.
와, 힘이 여기까지 느껴져.
아, 아이 뭐야? 아. 줄 수 없어. 아. 아, 진짜 너무 뚱뚱하다. <laughs> 진짜. 아, 너무 뚱뚱해.
아이!
아!
아! 아, 인터뷰도.
아, 못하겠어. 인터뷰해야 돼, 인터뷰. 아, 아, 체력 다 뺐어, 진짜. 간 거죠, 진짜.
야, 안 드리려고. 인터뷰 안, 인터뷰 안 하셨는데 뭐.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인터뷰가 참가 조건인데 어쩔 수 없어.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아, 근데 와, 진짜 힘이 좋으시더라.
아, 근데 저렇게 들어오면 막을 수가 없어.
네. 근데 저렇게 밀면서도 공을 안 놓더라. 엄청 잘하시네.
아, 이 스킬 코치인데 당연히 저 정도는 해야죠.
야.
<laughs>
그럼 한 아, <laughs>
와, 이거
제가 얍삽하게 이겼습니다.
룰
인정하시는 거면 저희가 공을 안 드리는 걸로.
아, 야, 그럼 안 돼.
아.
그건 안 되고.
<laughs> 네. 아, 네.
저도 되게 오랜만에 이런 기술 있는 분과 일 대일을 해가지고 되게 새롭네요.
네. 네. 제가 엄청 칭찬을 드리니까 스킬 트레이너가 이 정도는 해야지라고 하시던데.
뭐 지금 약간 좀 번외 경기, 번외 경기이기 때문에
말을 해서 말을 좀 빨리 하세요, 말을.
네.
승리에만 목적을 두고 했기
네.
아, 진짜 진짜 얍삽하게 하고 있다가 체력 딱 빠지니까 갑자기 들어온 거야.
때문에
<laughs>
저는
처음부터 했었어야 됐는데, 아니 힘 빠지니까 또 포스트를 아예 못 막겠어.
저 그걸 전 그걸 노렸습니다.
아,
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